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소닉 팬게임 소닉 쓰리디 in 투디고요. 아무튼 추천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첫 판밖에 안 해봤는데 <laughs> 뭐야, 이게 스토리가 있었는데 이걸 그냥 합시다. 자, 일단은 조작은 좌우 요것도 있고, 어 이거 되네. 소닉 씨디에 나오는 기술인데 정확한 명칭은 몰라요. 아무튼 돼요. <laughs> 어 밑에 자이언트 링 있다. 자, 아래로. 왜 처음부터 변신할 수 있냐면요, 이게 그 이따가 보시면 압니다. 이제 첫 번째 보스. 자, 바로 이렇기 때문에 처음에 슈퍼소닉으로 변신할 수 있, 변신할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여기까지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아마 이 다음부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에메랄드를 하나 얻을 수 있어요. 오, 되는 것 같아. 와, 드디어 왔네, 씨. 자, 이거 피하고 됐어. 하나만 챙기면 됐어. 끝. 어, 저거 링 뭐야? <laughs> 잠깐만. 저거 링은 먹고 가야 되는데. 그래, 이거. 아이씨. 이게 한 몇 번 해보면 알겠는데 처음 하다 보니까 잠깐, 목숨이 지금 두 개 남았네. 부수고. 어, 링이다. 자, 이거 소닉 투에 나오는 건데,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싫어했던 이유가요, 모르면 못 먹는 거야. 다 외워야 돼. 네요. 이거 그거잖아, 그거. 아, 잠깐만, 이거. 어이씨, 패턴 에바 아니냐, 이거? 이거? 어, 귀여워. 저거 명칭이, 정식 명칭이 테일즈 돌이었나? 그럴걸요?
좋아요. 깼다, 깼어, 씨. 지읒됐다. 네, 당연하죠. 세가는 소닉보다는 다른 게임이 잘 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뭐 있더라? 용과 같이였나? 그거 잘 되고 있고, 뿌요뿌요 테트리스. 그것도 세가에서 만든 거고. 레이저 쏜다. 하나, 둘.
자네도 이제 늙었어.
아, 이러면 액트 일부터야. 아? 됐어. 아이, 정말. 띵동. 자이언트링. 결국에는 슈퍼소닉 되려면은 자이언트링을 먹어야 되네. 메카너클즈다. 와, 개간지. 겁나 멋있어. 어이, 뭐야. 어이씨. 어? <laughs> 안 되는데, 이러면. 좋아요. <laughs> 겁나 간신 있겠네. 오, 좋아. 제대로 왔다. 세이브 포인트가 있다는 거는 제대로 왔다는 뜻이에요. 아, 이번엔 얘네. 차라리 얘가 나을 수도 있겠다. 아이씨, 얘 나오면 안 돼. 자, 일단 박살부터 내고. 제발 가차 제대로 걸려라. 하필 얘야? 메, 메탈소닉? 그래, 차라리 얘가 나오면 좋다. 좋아요. 나이스하죠? 어, 잠만. 던지는 거 뭔데? 좋아, 부수고. 좋았어. 네, 어서오세요. 어, 보스. 됐어.
Go, go, go.
와, 씨, 겁나 빡세다. 지금 두 시간 삼십삼 분째 하고 있거든요? <laughs> 두 시간 삼십삼 분? 그렇죠. <laughs> 드디어 됐네요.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 야씨. 저걸 원수로 잡냐. <laughs> 그냥 다음에 할게요, 이거는. 어씨.